여러분 안녕! 모든 이벤트마다 딕스를 괴롭히기 위해 돌아오는 어썸팩 오픈 시간! 오늘은 할로윈 맞이 S 어썸팩을 까볼 예정입니다. 참고로 S 어썸팩은 기존 어썸팩에서 얻지 못했던 신규 스킨이 추가되고 또 무제한이 나올 확률은 2배로 적용되니깐요. 어썸팩을 까시려면 지금을 노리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할로윈 S 어썸팩에서는 다음과 같은 스킨이 출연합니다. 힙합부장 타자, 기타부장 양호선생님, 복학생 선도부장, 박스소녀, 마술부장, 경비원, 농구부장, 지드라곤, 톱스타, 양치기소녀, 봄나들이소녀, 도깨비, 도깨비양, 보드남, 보드녀, 아수라좀비, 원시좀비, 뚱녀좀비, 소녀좀비, 광기 주방장 좀비, 강화탱커 좀비, 냉동 주방장 좀비, 액체좀비, 액체좀비, 올드, 퍼스트블러드, 눈사람 좀비, 강화형 원시좀비, 무서운 광기 좀비, 박스 좀비, 붉은 박스 좀비, 빨간 야상남, 패딩녀, 전사, 정학생, 미술부장, 보드라이더, 급식당번, 체육복 뚱녀, 연구원, 투수, 간호사, 축구부장, 졸업남, 졸업녀, 사물놀이부장, 대왕대비, 소녀, 야구부장, 마녀, 국어선생님, 군인, 비키니걸, 서핑걸, 튜브걸, 서머보이, 치어리더, 한복남, 한복녀, 요리부장, 거대좀비, 눈오는 좀비, 간호사 좀비, 봉투 좀비, 토끼 좀비, 먹보 좀비, 수위 좀비, 우산 좀비, 강화 좀비, 주방장 좀비, 탱커 좀비, 펌프킨, 유령 펌프킨, 흑토끼 좀비, 악몽의 주인, 흑마 좀비, 적토마 좀비, 야생마 좀비, 백마 좀비가 나오게 됩니다. 이 다양한 스킨을 무제한으로 얻어보시려면 할로윈 어썸팩을 오픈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한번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10개 한번 사볼 거고요. 만약에 이거 망하면 안 살 겁니다. 진짜 무제한 하나도 안 나오면 정말 화날 거예요. 자, 100가스로 10 더하기 1개 해보죠. 제발. 대라 제발. 제발! 오. 무섭구만. 시작부터. 아, <laughs> 시작부터 무서운걸? 자, 제발. 자, 괜찮습니다. 여러분. 원래 시작이 이렇게 안 좋아야 끝이 좋은 법이죠. 소녀 좋죠. 아립답고 이제 7일 되게 좋아요 원래. 뭐 뽑고 싶냐고요? 그냥 무제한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laughs> 백만님. 아 진짜. 백만님 100만원 줄 테니까 안 나오면 안 되나? 다음 거 30일이지 않을까요? 아. <laughs> 백만님 나한테 왜 그래요? <laughs> 아 진짜 나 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또 나왔어. 얘는 연구실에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왜 그러니? 무제한으로 나오든가 나올 거면. 아 진짜 말들이 말이 많네요. 아 막 말들이 종류별로 날 괴롭히는구만. 이거 언제적 스킨이야 이거. <laughs> 진짜 무제한 안 나올 것 같은데? 한복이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원래 한두 번쯤은 이렇게 망해줘야 이제 다음에 엄청나게 나오죠. 여러분 혹시 몰라요? 막 제가 나오면 막 이거 10개 한 번에 깠는데 막 무제한이 막 3개 4개 이렇게 나오고, 갑자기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봐봐요. 잘 봐봐요. 갑자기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아우 봐봐요. 악몽의 주인 한정판 얼마나 좋습니까? 7일이지만 이게 바로 정말 시작이 좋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전혀 모르시겠지만 이게 시작이 되게 좋은 거예요.
아, 좋아요 여러분. 액체 좀비 이거, 야, 이거 독성 액체 좀비거든요. 이것도 되게 좋아요. 아, 무섭죠 여러분. 자, 갑자기 무서워지는데요. 아, 가능합니다. 무슨 멘탈 파괴라니요? 뭐가 안 돼요. 잘 됩니다. 잘 되고 있죠? <laughs> 아, 말들이 정말 종류별로 나와주는데요. 괜찮아요 여러분. <laughs> 다음 거는 아마도 내가 좋아하는 스킨이 7일 나오지 않을까. <laughs> 좋아하긴 한데 무제한이 아니네. 이런 젠장. 혹시 무제한이? 아니 여러분, 다음 무제한이 나와요. 왜냐면 이제 7일 30일이 나왔으니까 이제 뭐 7일 30일 7일 30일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무제한이 나오겠지. 아니, 배가 고프신 것 같아서 요리를 들고 왔어요. 7일 동안 무료 대접. 아, 지금도 배고픈데. 아, 되게 좋아요 여러분. 배가 고팠는데 참 마침 요리부장이 나와줘서 제 배가 회복됐죠. 학생이 많이 아픈 것 같아서 찾아왔어요. 안 아픈데. 아씨. <laughs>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제발. 헤헤, 안녕하세요. 아, 저리가. 안녕하세요. 아, 딕슨이 기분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어. 얼쑤, 저리가. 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너 맘대로 해. 진짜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 기쁩니다, 기쁩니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 이제 안 할 거야. 요즘 날씨도 추워지고 있는데 보드 한 판 어덤? 아, 싫어요. 공의 땅이 인기가 없어지고 있어요. 공의 땅으로, 아, 저리 가요. 헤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딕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서핑걸인데요. 요즘 날씨가 또 추워지고 있죠. 그럴 때 또 서핑 한번 타시면 제맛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리 가세요. 아, 딕슨이 기분 좀 풀어요. 아, 저리 가라고요. 이제 곧 있으면 설날. 우리 다 함께 제사를 지내. 저리 가. 딕스님이 저를 안 써줘서 30일 동안 넉넉히 쓰라고 나와줬어요. 배고프죠? 아, 근육이 생기고 싶죠? 설날. 하지 말 걸 그랬나봐요. 왜 내가 이걸 또 해? 이 행동을. 아, 나 진짜 제발. 아, 나 내 백가스, 나 여기다 지금 몇 가스를 쓴 거야. 아, 여러분 하지 말라 말렸어야죠. 아, 참, 누가 방금 어썸팩 한 개 쓰고 바로 무제한 퍼블 뜸. 전 7일 뜸. 부럽죠? 어때요? 부럽죠? 너무나 부럽지 않나요? 야, 또 아수라 영화가 개봉했죠 또. 아, 이게 또 아수라 영화의 힘을 받아서 아마도 이게 되지 않았나. 야, 역시 이게 짱이죠. 아수라 이게 하나 나와줘야죠. 솔직히 이거 하나도 안 나왔으면 진짜로 이거는 부실 정도로, 네. 야, 대단한 거죠 이거. 아수라 짱입니다. 안 쓸 건데 이거. 아닙니다. 너무 좋은 스킨이라서 좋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무섭다. 등골이 오싹해지는걸? <laughs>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방금 분명히 확인을 눌렀죠? 근데 왜 무서운 광기 좀비에서 안 넘어갔을까요? 그거는 그냥 무서운 광기 좀비가 또 나왔던 소리입니다. 아이고 참. 각성 교장 유라는 분이 가스를 주셨어요. 자, 과연 저를 위한 스킨이 나올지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 아이, 당연히 나오겠죠, 여러분. 이게 어썸팩은 언제나 항상 제 편이었기 때문에요. 무조건 저한테 이제 저를 위한 스킨이 나오겠죠. 그것도 무제한이. 아, 또 나오겠죠 뭐. 당연하지 뭐. 무제한이 나올 수밖에 없. 아, 이거는 원래 여러분 처음에는 30일이 나오면 이제 한 9번째나 10번째쯤에 무조건 나옵니다. 자, 괜찮아요 여러분. 강화 탱커 정도는 아직 7일 정도 괜찮죠. 제가 왜냐면 이 스킨은 아직 쓰고 싶지 않기 때문에 7일, 어우, 굉장히 만족합니다. 야, 야생마! 야생마도 좋죠. 이거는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엄청난 거예요. 야, 튜브걸 이거 요즘 컨조 타는 스킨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야, 튜브걸 인기 많은 게 무려 7일이나 나와서 너무 감격스러운데요. 야, 토끼좀비 30일 쓰기 아까우니까 또 7일 더 쓰라고. 야, 해자네 해자. 야, 박스소녀 이것도 작아서 되게 인기 있는 스킨 아닙니까? 뭐 요즘에 뭐 예전에 되게 인기 있었지만 뭐 지금도 되게 인기 있는 박스소녀. 야, 보드녀 이거 되게 좋죠. 이거 아까 박스소녀 나왔으니까 이제 추우니까, 아, 그건 이제 더우니까 이제 시원하게 바람 즐기라고 보드녀까지. 야, 붉은 박스 좀비. 원래 이런 있잖아요. 아까 박스 소녀 약간 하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빨간 거라 느껴보라고 이제 좀 더 다른 버전, 그것도 좀비 버전. 왜냐면 박스 박스 세트 맞춰보라고. 이건 아마도 해자 어썸팩이 아닌가. 요리부장. 야, 또 배고프니까 또 요리해서 먹으라고 요리부장 7일까지. 7일 동안 마리오 많은 음식을 이용해 먹을 수 있겠죠? 야, 무서운 광기 좀비. 아, 전혀 무섭지 말라고 여러분. 무서운 광기 좀비가 대신 무서움을 담당해준다고. 야, 진짜 너무 감격스러운데요. 야, 퍼스블러드 이거 되게 또 인기 있는 스킨이죠. 요즘 비주얼 업그레이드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상당한 좋은 스킨인데요. 야, 퍼스블러드 만족합니다. 응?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우리에겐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죠. 자, 야, 간호사. 혹시라도 아플 때 이제 간호사가 찾아와서 우리를 치료해줄 수 있겠죠? 한복남. 야, 요즘 또 이제 세뱃돈 많이 받으라고, 여러분 돈 많이 받으라고 여러분들에게 참 도움이 되는 한복남. 박스. 아, 이거 또 작은 스킨으로 되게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7일 더 쓰라고 해자네요. 야, 적토마 이거 역시 상점에서 구입할 수가 없는데 어썸팩에서 한정으로 나오니까 그걸 또 주는 거죠, 저한테. 야, 너무 착하신 분들인데. 야, 강화 좀비. 야, 7일만 쓰기 아까우니까 30일까지. 야, 도깨비왕. 야, 왕이 돼보는 경험하시라고 이제 제가 대왕 무제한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 다른 왕이 되어보라고 도깨비왕까지. 야, 유령 펌프킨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스킨 아닙니까? 이것도 이거 죽이면 이제 호박을 주지만, 참고로 여기선 안 주지만 뭐 여튼. 야, 펌프킨 유령만 나오면 또 곤란하죠. 그러니까 펌프킨이 같이 나와서 오히려 세트로 같이 쓰라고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무제한. 야, 나왔네요. 흑마 좀비 나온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제 그럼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어. 마지막! 가봅니다. 헛! 악몽의 주인. 또 이제 여러분 할로윈 아닙니까? <laughs> 아, 악몽방의 주인 되어라고? 악몽의 주인. 제 할로윈 이벤트에서 호박 낭비하지 말라고 여기서 엄청 스킨을 많이 줘요. 야, 굉장히 착하신 분들이네. 야, 확인을 눌렀는데 또 나왔어요? 야, 적토마. 아, 또 흑마마 나오면 또 곤란하죠. 그러니까 적토마까지 같이 쓰라고 이제. 강화 탱커. 너무 좋네요. 한목남 이것도 도움이 되라고. 야, 요리부장 30일 밥 많이 해먹으라고. 야, 이거 또 인기 있는 스킨이 또 나왔어요, 여러분. 퍼스트 블러드 가지고 싶으신 분 굉장히 많죠? 7일 추가! 한목녀! 야, 한목남만 나오면 이제 여자가 삐지니까 같이 나와준 거죠, 이제. 그러니까 같이 오순도순 아주 좋은 사랑하시길 바라고요. 튜브걸. 야, 건조한 스킨 또 나왔네, 이거. 야, 붉은 박스. 야, 망한 것 같은데? 망했네. 과연 이번엔 어떤 게 나올까요? 자, 시작이 이렇게 안 좋으면 항상 원래 결과는 좋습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이제 자, 예상을 해보죠. 액체 다음에 뭐가 나올 것 같습니까? 원래 처음에 액체가 나오면 무조건 무제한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지구 원리의 설정이죠. 자, 유령. 액체 다음에 유령. 누가 봐도 이제 다음에는 그거겠죠. 아, 졸업. 그쵸, 이제 졸업을 했으니까 이제 졸업과 관계없는 무제한이 나오겠죠. 야, 박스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나올 겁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광고 안 보신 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거 무제한이라고 나올 겁니다. 아, 무섭네요. <laughs> 아니, 여러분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왜 안 나옵니까? 안녕하세요, 백마예요. 나 이거 무제한 있지 않아요? 아, 아닌가? 잠깐만, 그만 좀 나오자. 넌 날 왜 이렇게 괴롭히냐. 안녕하세요. 원래 인기가 있었는데 인기가 없어져서 딕스님 방송이라 나와서 인기를 좀 끌어야겠어요. 아이. 안녕하세요. 제가 여름에 되게 인기 많았거든요. 노출 스킨으로. 아, 근데 요즘에 인기가 없더라고요. 날씨가 추워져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도 인기가 있었는데 인기가 없었어요. 노출 스킨이라고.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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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 빠밤님 60가스 감사합니다. 야, 60가스 5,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5,000원이면 여러분 라면 5개를 살 수 있는데, 컵라면을. 편안한 마음으로. 박스 좀비. 박스 좀비는 이제 패스. 한봉이. 야, 이제 나온 애들만 나오는 것 같은데? 좀 다양하게 안 나올라나? 한봉이야, 저한테 이제 돈 받으라고. <laughs> 여자만 있으면 그러니까 남자 같이 커플 만들라고. 이제 또 솔로지옥 커플 천국 이런 거 아닙니까?
강화. 또 이제 그 커플을 없애라고 강화 딱 나와줬죠. 야, 스토리가 딱딱 연관되네요. 7171 7171 나왔으니까 이제는 30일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717 나오다가 이제 무제한이 나오는 거죠. 아, 유령 좋아요. 유령도. 왜냐면 이제 얘네가 없어지면 얘네 유령이 돼서 날아가죠. 이거 스토리가 담고 있어요. 유령이 되어서 아이들은 날아갔습니다. 어? 박스 소녀가 등장했네요. 왜 등장했을까요? 바로 토끼를 만나기 위해서인데요. 토끼가 뭘 들고 오냐고요? 바로 무제한 스킨! 보다는 박스 소녀를 한 번 더 들고 왔어요. 그 박스 소녀는 이제 왜 나왔을까요? 바로 원시좀비를 들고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 원시좀비는 이제 뭘 들고 나올까요? 야생마를 들고 나왔네요. 야생마는 이제 본인 친구인 무제한 말을 데리고 오겠죠? 뭐, 30일이 나왔네요.